안녕하세요. 셈샘의 얼투입니다. 오늘은 광물의 물리적 성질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광물은 어, 본인이 본인이라는 걸 구별할 수 있는 다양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색, 그리고 좋은 색, 쪼개지는지 깨지는지, 그리고 얼마나 단단한지 뭐 등등, 결정형, 광택 뭐 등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좀 포커스를 여기에다만 맞췄으면 좋겠어요. 좀 so easy하게 여기서 공부하세요. 일단 색은 그냥 무색인지 유색인지만 구별을 할게요. 철과 마그네슘의 함량이 높으면 색이 좀 있게 돼요. 색이 어, 어두워요. 그런 경우를 유색광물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무색이라고 하는 거는 뭐 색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색이 밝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철과 마그네슘을 거의 함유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대신 얘네는 나트륨이나 칼륨이나 혹은 뭐 규소가, 규소가 좀 많아요. 응? 다음, 만약에 색이 똑같더라도 조흔판에 긁어서 가루를 내면은 색이 좀 달라지기도 해요. 이걸 조흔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초벌구이한 도자기 판 같은 게 있어요. 중학교 때 해봤을까? 거기다 긁어보면은 광물이 가루가 되어서 조흔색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살살살살 망치로 땡땡땡땡 때렸을 때 그때 쪼개지는지 또는 깨지는지를 보면은 또 광물의 성질마다 어, 자기의 모습이 드러난다고 해요. 일단 이거는 규산염 광물의 결합구조랑 좀 밀접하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라는 얘기입니다. 눈치 있죠? 네, 그럼 먼저 흑운모 같은 경우에는 판상구조잖아요. 잠깐 돌아가 볼까? 판상구조니까 이 판끼리는 서로 산소의 공유결합으로 단단하게 손잡고 있어. 그러니까 판, 판 그렇게 뜯어져요. 어. 그리고 각섬석은 이렇게 기둥 모양으로 손을 잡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단사슬도 그래. 그래서 기둥끼리 손을 쭉 잡고 있어서 쭉 길게 뽑아줘요. 기둥처럼. 그래서 자, 흑운모는 한 방향으로 판, 판, 판 밀려 나가듯이 그렇게 쪼개져요. 근데 두 방향으로 쪼개지는 애들은 잠깐 그려볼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여기 이만큼 있죠? 이만큼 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쪼개진다는 게 두 방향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 한 방향, 여기 한 방향, 그리고 여기가 두 방향, 두 방향이에요.
근데 방해석은 지금 세 방향이라고 돼 있잖아. 얘는 그냥 주사위처럼 여기 이, 이 방향 하나, 이 방향 하나, 그리고 여기까지 하나로 절단나요. 그래서 마치 어, 주사위처럼 그렇게 뽑아진다 이거야. 이게 세 방향이에요. 여튼 쪼개짐은 규산염 광물에서는 결합구조랑 함께 암기할게요. 네, 그래서 흑운모는 판상이니까 판 모양으로 한 방향으로, 그리고 휘석은 단사슬이었죠. 각섬석은 복사슬이었어요. 그러니까 얘네 사슬 구조를 갖는 애들은 기둥 모양으로 두 방향, 두 방향으로 쪼개져요. 네. 그런데 보면 감람석이랑 석영은 어느 부분이 특별히 결합력이 약한 부분이 없어요. 얘네는 독립상으로 지들끼리 손잡고 있고, 얘네는 모든 부분을 다 같이 손잡고 있고, 그러니까 특별하게 어, 차별적으로 결합력이 약한 부분이 없어서 그냥 깨져요. 쪼개짐이 없다 이 얘기야. 네, 그게 석영과 감람석이 그래요. 독립상 구조, 망상 구조죠? 네. 다음, 광물의 단단한 정도를 굳기라고 합니다. 모스라는 과학자가 표준 광물의 열 개를 정해서 상대적으로 긁어보면서 등수를 정한 거예요. 근데 이때 어, 활석이 그냥 가장 물러 일 번이야. 그리고 모스가 정한 것 중에 금강석, 다이아몬드죠? 얘가 가장 굳었대, 단단했대. 그래서 얘가 가장 나중이에요. 그래서 서로 긁었을 때 긁히는 것이 무르다. 이것만 알면 돼요. 조은판의 굵기가 육 점 오예요. 근데 석영의 굵기를 보면 칠이잖아. 누가 더 단단해요? 석영이 단단하죠? 그래서 긁어보면 좋은 판이 긁혀요. 그래서 석영은 좋은 판에 긁어서 좋은 색을 보지 않아요. 볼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여긴 그냥 스킵. 음. 선생님이 여기 중요하다고 했죠? 자, 이 표에 근거해서 그냥 성질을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음? 먼저 일. 흑운모랑 휘석은 이 표에 근거할 때 어떻게 구별하느냐? 일단 흑운모, 휘석. 좋은 색 다르네요. 색도 다르네. 자, 그리고 서로 긁어보면 긁히는 게 뭐예요? 지금 흑운모는 모스 굵기가 이 점 오, 그리고 휘석. 내가 왜 감람석을 적어놨을까? <laughs> 휘석은 오 점 오. 그러니까 긁히는 것은 흑운모네. 흑운모가 되게 물러요. 네. 그리고 어, 구별을 할 때 흑운모는 한 방향으로 쪼개지고 휘석은 아까 전에 감휘? 얘가 단사슬이잖아. 단사슬이니까 두 방향으로 쪼개지겠죠. 쪼개짐, 두 방향. 그쵸? 그 다음에 큐 투. 이 표에 있는 광물을 무색과 유색으로 구별하고 어두운 색을 띠는 이유를 적어보세요. 유색 광물이. 먼저 화학식을 보면요. 자, 철과 마그네슘이 없어, 없어. 따라서 무색 광물은 석영과 정장석입니다. 그리고 철만을 포함하고 있는, 철과 마그네슘을 포함하고 있는 흑운모, 감람석, 휘석은 유색 광물입니다. 어둡단 얘기예요. 그래서 유색 광물이 어두운 이유가 뭐라고? 네, 어두운 이유가 뭐라고? 상식 느낌으로 알아놓으시게요. 철과 마그네슘을 포함해서 그렇다. 여기 표에 근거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네. 자, 핵심팡 마지막. 이쯤 되면 외웠겠지? 부탁이에요. 외우세요. 네, 결합구조, 독립상, 단사슬, 복사슬, 판상, 망상. 각각 해당되는 광물이 감휘, 각극석. 외웠죠? 네. 이때 결합 비율은 일 대 사, 일 대 삼, 사 대 십일, 이 대 오, 일 대 이. 깨짐과 쪼개짐은 결합구조랑 연결했을 때 생각을 좀 하면서 암기를 할게요. 독립상과 망상은 다 깨집니다. 다음 단사슬, 복사슬은 두 방향으로 쪼개져요. 마지막 흑운모의 판상은 판판판 한 방향으로 쪼개져요. 이때 이 방향으로 갈수록 온도는 낮은 상태에서 정출된 거고 그만큼 양이온이 없었어서 공유산소수는 많아지고 공유결합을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풍화에는 강해집니다. 여기까지. 안녕.